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어, 저 스트렙토카르푸스 저는 이렇게 꽃이 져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꽃들로 거의 다 대부분 전부 다 그 꽃대를 안 잘라주거든요. 왜냐하면 혹시라도 씨가 되는지 안 되는지 처음이다 보니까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음, 안 자릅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꽃대 이제 다음 꽃대 올라오는 것도 좀 더디는 것 같아요. 음, 이 스트렙토카르푸스 제가 영상을 올리고 구입처를 알려주었더니 전화를 많이 받고 많은 분들이 구입했다고 저한테 영상도 이제 보내주시고 어, 문자도 보내주시고 그랬거든요. 근데 어제 저녁에 그 닉네임이 종달새라는 분이 음, 사진을 보내왔어요. 그 자기가 구입을 해서 잘 자라고 있다고 그렇게 이제 그, 그, 그 키우는 이제 이 흙배합이나 어, 키우는 법을 공유를 해 주셨거든요. 예쁘게 키우고 있더라고요. 제가 그, 그 사진 올, 중간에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이쁘죠? 꽃도 이쁜 꽃을 많이 샀네요. 아, 이쁘다. 그래서 그분은 이제 처음에 왔을 때 흙을 다 털고 물 빠짐이 좋은 흙에 심었대요. 어, 물을 한 보름 정도에 한 번씩 주니까 꽃대를 잘 올린답니다. 혹시 그 물이 고파 가지고 시들한 애들은 물을 주면 금방 싱싱해진대요. 어, 이렇게 이미지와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. 저는 지금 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왜냐하면 이제 이런 애들은 어, 잎을 만져보면 잎에 힘이 있어서 빳빳하니 그럴 때는 물로 안 주거든요. 만져서 힘이 이제 조금 떨어진다, 힘이 없다 싶을 때 제가 물을 줍니다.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그런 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잘 자라고 있는데 어, 저는 그 지금 꽃대를 많이 안 올리는 게 물 빠짐이 지금 저는 안 좋습니다. 음, 왜냐하면 제가 밭흙을 좀 섞었거든요. 그래서 얘들이 좀 그렇게 음, 어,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다시 분갈이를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전 영상에 추자도 사랑초라는 애를 제가 뿌리를 사진을 찍어 갖고 안 올, 제가 영상을 보니까 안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어, 추자도 사랑초라고도 하지만 청사랑초라고도 합니다. 청사랑초. 이거 아주 흔한 사랑초죠.
나눔받은 라넌큘러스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 양귀비도 같이 받은 양귀비인데 양귀비 이쁘죠? 여기 어, 분홍색은 벌써 졌고 어, 가운데에는 아직 꽃대도 올라오지 않고 어, 그리고 꽃이 피니까 그렇게 예쁘네요. 신의 날이야. 어, 겨울에 사가 왔을 때 꽃이 너무 오래 간다고 그래서 이 여리한 꽃이 어떻게 오래 갈까 생각을 했는데 어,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아마 잎 사이사이에서 어, 꽃대가 올라와서 계속 피지 않을까 그렇게 영상에 올렸잖아요. 이렇게 꽃대가 잎 사이사이에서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 이렇게 어, 꽃을 피워줍니다. 위에 꽃은 여태까지 제가 안 잘랐는데 오늘 아침에 잘랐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씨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려고 제가 놔뒀거든요. 그런데 씨가 되대요. 이렇게 솜털 같은 그 우리가 민들레가 어, 꽃이 지고 나면 하얗게 뽀얗게 퍼지잖아요. 그것처럼 얘도 씨가 그리 뽀얗게 퍼지더라고요. 그걸 이제 이렇게 따놨습니다. 파종을 하려고. 어, 이 꽃대를 안 잘랐더니 이 씨가 되네요. 이 카랑코에 보세요. 선물 받은 애인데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애가 이래 이제 꽃 보고 꽃이 좀 져가면 제가 싹 싹둑 싹둑 다 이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해서 좀 풍성하게 그렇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풍로초 꽃이 많이도 피었습니다. 분홍겹 풍로초. 이렇게 꽃이 작은 앵초 본 적이 있나요? 카파 앵초. 찐 보라가 너무 예쁩니다. 카파 앵초. 이 찐분홍 설화가 이 작은 뚜껑 위에서도 엄청 잘 자랍니다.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왕수선화가 신기해서 한 번 더 찍어봅니다. 제 주먹만 합니다. 누가 주먹만 한가요? 물어봤더라고요. 주먹만 합니다. 제, 제 주먹.
아, 로벨리아 너무 예쁘죠? 보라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이거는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. 가을이 되면 제가 화분으로 옮길 겁니다. 이 피나타 라벤더 얘도 월동이 안 되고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이끼용담, 이 이끼용담은 어, 번식도 잘 되고 어, 씨앗 번식도 된답니다. 이 노지 월동도 잘 된다, 어떤 분은 안 되더라고 했는데 그거는 환경이 안 맞아서 간 거지. 이게 그 월동이 잘 된다 하네요. 얘를 심어 놓고 위에다가 어, 마사를, 가는 마사를 깔아줘야 된답니다. 얘가 그, 그 줄기가 약하잖아요. 물 빠짐이 좋아야 되고, 어, 그, 그걸 깔아줘서 녹지 않게 그렇게 해야 된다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씨앗 발아가 잘 되기 때문에, 어, 이, 그 호미질을 해버리면 안 날 수가 있대요. 그 씨앗 발아는 보통으로 잘 된답니다. 춘절국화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, 아, 늘 꽃을 이렇게 예쁘게 보여줍니다. 애기 동국도 하루가 다르게 어, 세력을 넓혀가고 있어요. 꽃도 예쁘게 보여주고 노지에 심었더니 이렇게 세력도 넓혀가고 날마다 볼 때마다 기분 좋습니다. 아, 사계국화도 예쁘죠. 이 사계국화가 씨앗 번식도 된다 그러네요. 음, 너무 예쁩니다. 이 패랭이 꽃 보세요. 꽃이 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 속을 들여다보니 일찍 핀 애는 꽃이 졌네요. 저는 처음에 핀 꽃이 지금까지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이 속을 뒤지니까 속에 이렇게 진 꽃들이 있습니다. 그래도 보세요. 지지 않는 것처럼 항상 그, 어, 꽃수만큼 풍성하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. 아, 여기 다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? 드디어 장구채 꽃이 하나 피었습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얘들이 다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?
아, 이렇게 여기까지 하얗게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? 꼭 한번 사서 노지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심어 보세요. 이렇게 돌담을 쌓은 데가 없으면 돌을 캐캐이 어, 음, 몇 단, 서너 단 올려서 어, 탑처럼 쌓아서 위에다 심어도 사방으로 흘러내리면서 아마 필 것 같아요. 저도 사방으로 돌탑을 쌓아서 한번 심어 봐야겠어요. 아, 진짜 이쁘다. 예. 체리 세이지. 어, 다른 쪽에 노지에 심어졌던 애를 이제 해동이 되고 위에는 좀 마른 가지들은 잘라버리고 여기다가 옮겨 심었더니 이렇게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아, 따 예쁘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